개그맨 이용식이 딸 이수민의 남자친구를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십오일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 측은 유튜브 쇼츠를 통해 이용식, 이수민 부녀의 결혼을 앞둔 부녀전쟁 영상을 선공개했다. 영상에서 이용식과 이수민은 함께 차를 타고 어디론가 이동하면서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다. 이수민이 몇 살에 시집 갈 수 있어? 라고 묻자 이용식은 넌 어려 지금 때가 아니야 라고 선을 그었다. 이어 그는 한 번도 남자친구를 못 봤는데 라고 말했고 이수민은 그러니까 왜 한 번도 안 만나주냐는 얘기다. 남자친구라는 단어도 자극적이라는 사람한테 내가 만나달란 얘기를 어떻게 하겠냐고 황당해했다. 그러나 이용식은 내가 만나주지라는 게 아니었다며 만나기가 힘들었던 것이라고 토로했다. 그러면서 딸의 남자친구를 만나면 내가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것 같다고 밝혔다. 하지만 이수민은 왜 주저앉냐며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였고 이용식은 그건 말로 표현이 안 된다라고 복잡한 심경을 내비쳤다. 심지어 딸이 남자친구를 몰래 만났으면 좋겠다. 내가 힘들다라고 호소해 두 사람의 심상치 않은 갈등을 예고했다. 앞서 이수민의 남자친구 가수 원혁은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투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 출연해 여자친구 아버님께 인정받고 싶다. 아버님을 이 년 동안 삼촌했다. 뵙자마자 택시를 타고 가셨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린 바 있다.